<laughs> 왜 구치를 각선으로 깎았니?
아니, 나 때는, 나 때는 그거였다니까? 이게, 이게, 이게 멀쩡한 거였어. 너무해.
아이고 참.
내가 캐락이네.
기다려야 되네.
아불싸.
우리 대충 밀고 기다리자.
그러니까.
한번 두 개 넣어볼까요?
악마가 욕망의 문을 열어 힘을 얻으려 한다. 구슬을 잘 살피면 문을 파괴할 수 있을 걸세.
아! 씨발. <laughs> 먹었어. 아, 몰라 몰라.
죽여야 되는데 내가 수연 넣어서 안 죽었어. 씨.
넣어버렸어. 포기! 가뿐하게 포기해버렸어. 응애. 응애 간다.
얘 빨리 안 차는 이유가 그거, 그건가 보다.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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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믹 실패. 기믹 실패했잖아.
아, 기미 성공하면 더 차나?
저번에는 내가, 저번에 내가 성공했잖아.
아, 그런가 보다. <laughs> 아니 근데 손님이 희정으로 패턴 씹었어. <laughs> 빠꾸순데?
연습, 연습하려나 보지 그래도 버스. 버스 타면서 버스 연습하기.
아하. 응애 한참 기다려야 돼. 아, 평타 진짜 세다 나. <laughs> 평타로 피 깎을 수 있겠는데? 평타가 무슨 십만 또.
소서랑 스카우터 변신했을 때가 평타 제일 세지 않나? 스카우터는 진짜 세던데 평타.
스카우터는 못 비비지. 스카우터는 <laughs> 별을 부수는데, 아브렐 별을 평타로.
힐 줄까? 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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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패, 패틸이면 충분해. 안 죽어, 안 죽어.
아하.
힐이면 충분하대. <laughs>
개사기 캐릭 너프해야겠지?
개사기 캐릭터도.
나 원한 빼서.
아, 원한을 뺀 버서커. 그러면 체방 누구급이지 그렇게 되면?
이러면 순위가 확 올라. 꼴찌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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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에서 구 등인가?
상위권 되나 상위권? 오.
아니, 베마도 그거 뭐지? 내연, 내연에 연소 갑옷 넣으면은 거의 저걸로 올라. 서포트 바로 다음일걸? 워로드, 워로드 다음일걸? 이제 연소 갑옷은
그러면 베마랑 버서커랑 같이 보내줘.
베마는 연소 갑옷 안 쓴 지 오래다.
<laughs> 초심은 쓰나?
근데 애들은, 애들은 아직도 존나 체방 센 줄 안다.
아 진짜?
그거는 그럼 무슨 세팅 있어?
안 써, 이제는. 초심, 옛날 초심? 초심도 안 쓰지, 이제.
아, 초심도 안 써?
아, 초심은 쓰나? 초심은 쓰.
근데 그건 아니잖아. 채방 딸이는 아니잖아.
최방단이는 아니지.
아, 그치.
없어도.
파리는 아니지.
채방 딸이는 아니잖아.
그래도 엔에이치 중에는 제일 좋아. 좋아.
맞지? 인파가 제일 좋지 않냐, 인파가?
가 제일 높고 그다음에
이파랑 비슷할걸?
그다음에 창술 기공 배말거.
향술이 세 번째고 기공이 제일 중요.
응. 아, 이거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들어.
맞아, 이거 기다리는 거 진짜 만만치 않아.
리얼.
있어야지.
제가 또, 또 예쁘게 영줄까지, 영줄까지 <laughs> 밀어드릴게요. 또 왜 있을 때 야무지게. 이제 슬슬 밀어볼까요? 이제 끝말을 들어가야 되는데 딱대. 끝말랑 같이 삼십칠 줄 맞춰야지. 끝말 진입하고 됐다 됐다. 이제 밀면 되겠다. 딱대. 난 준비됐어.
야, 근데 나 좀 좆된 거 같아.
왜?
급타를 박았는데 사오를 안 들고 왔어.
뭐 그럴 수 있지.
딸을 박았는데 싸울이 없다.
버섯컵 딜 세니까, 아, 무릎 세니까 괜찮아, 그 정도.
그치?
딸을 박았는데 싸울이 없다.
제가 <laughs> 바로 보내드릴게요, 바로 무력화로.
폰 세팅, 폰 세팅을 해버렸네, 내가.
나가 욕망의 힘을 열어
기다리세요.
힘을 흡수하여 저지해야
열심히 딜 중.
<clears throat>
하네.
일단 열세 줄을 만들었고, 열 줄,
난 인지중,
바로 나오네.
아홉 줄, 바로 무력화 나오겠다.
벅샷하, 인지중, 벅샷하.
친절하지? 바로 무력화 나올 거야.
중하밖에 없다, 나 지금. 회폭 하면은 되겠지.
모르겠다 이거. 해보자고.
풀 있어, 풀. 아, 존나 여유롭네.
아, 방향부터 나오나? 그거 열, 열두 시, 세 시 그런 거?
여유롭네요. 아, 쿨하게 포기할게.
아, 무력화 나왔어, 바로?
아,
그게 열두 시, 세 시 뭐 안전 패턴 말하는 거 패스가 되는구나, 그게.
아, 그러네.
어, 패스 됐네.
다 밀었어?
여기 열다섯 줄이야.
오, 제일
패턴이 안 이뻐서 딜을 못했어. 무쪽 패턴 나와서. 여기 열 줄.
이거 맞으면 얼마 달지?
몰라, 나 뭐.
야야, 구백 간다 구백.
왜? 밀었다? 이거 회피가 먼저 나가죠.
분위기
끝.
선생님들 여기서 탈출의, 탈, 탈출의 노래 불러주시면 됩니다.
내가 탈로 쳤어.
음흠. 보자, 다 있나?
서머너.
오케이, 나가네. 가자, 우리도 나가자.
안 봐봐.
아니야, 아니야.
뭘 아니야, 씨발. 리트 나면 죄송합니다 쳐야지.
뭐 한 번 리트할 수도 있지 뭐. 한 번은 괜찮네. 국룰임. <laughs> 어차피 우리 원투기사 아닙니까? 원투기사.
이게, 이게 원트기사인가요? <laughs>
한 번의 실수쯤은 허용될 수 있죠.
한 번의 실수는 용납이 되는 원트기사.
원래 원투했는데요, 우리 뭐. 한 번 더 칠 수 있냐? 아, 나이스. 이 자식이.
한 번의 실수가 용납되는 원특이다. 각별하네요.
<laughs>
모순의 끝이야.
내볼게.
그렇네, 네브쿨이네. 이건 실 수 있지?
이거 얘 땅.
도나 이거는? 되네.
만화 그렇게 잘 차지? 내가 스킬 안 바꿨나?
마나고스를 먹었겠지.
아, 만화 구슬. 아! 구동 왜 낌? <laughs> 구동 트롤이네.
구동 왜?
비아키스가 욕망의 환영을 소환하였군.
갓핀 다접.
환영에 현혹되지 말고 잘
갓핀
적, 적, 적.
관찰해야 하네.
다접 접, 접. 보라 세 개니까 접이네.
어, 이건 처음 봤어 나.
이게 유일한 예외야.
어, 이게 유일한 변수.
음.
이거, 이거 처음, 난, 나 이거 처음에 실수한 거라 기억 실수 안
음. 나머지는 다 갓핀 다접이고. 카운터 못 치겠다.
딴 버블 한번 줄까?
나이스.
갔다 오면 줄게. 씨발 삼 버블인 줄 알았는데 이 버블 들어갔네.
허접. <laughs>
바드는 많이 안 해봐서.
집에 절로 가냐.
몰루?
자,
예. 이 친구 왜 예쁜 패턴 안 쓰지? 이때 니나우스 맞나? 해볼까?
여기로 쏘면 맞아. 이거 열한 시로 쏘면 맞아.
Good.
이게, 이게 저거 데칼하고 나오는 자리가 고정이야.
그렇긴 하지.
이거 수연 한 번 씹나?
어, 한 번 씹고.
시험하지 말자. <laughs> 굳이. 씹을 것 같긴 한데. 한 대 맞고 가라. 내가 세 개구나 이번에. 이제 빗맞는 거로 세 개를 먹는 매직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죽어야 된다. 나 이거 죽어야 된다.
써줄까?
형 뽑으면 살고.
써줄게 내가. 아, 빗만 썼다. 세 개 먹고 살았다. 빠꼬수 이거지. 회피를 부족으로 살려주고 나는 세 개를 먹고.
어떤데?
이게 개빡숙이 아닌가. 역시 원투 기사. <laughs>
요거야, 요거. 방금, 방금 쓴 패턴이 구슬 터뜨리는 패턴.
아, 이거야?
어, 그 하늘 보고 무슨 까만색 구슬 같은 거 이렇게 주먹 쥐고 터뜨려.
오.
그게 구슬 터뜨리는
나도 예전부터 비하하면은 그 삼렘에서 엉덩이 살랑살랑 흔든다고 하면 하는데 그거 한참 몰랐거든?
그럼 나 없어졌네.
게임하고 엄청 오래돼서 어 빵댕이 흔드는 거고 네가 맨날 그 빵댕이 흔든다고 전주에
거. 어, 상남에서 빵댕이 흔드는 거?
<laughs> 어.
있다고 하는데 난 몰랐거든. 아무리 봐도 안 보여 그거.
그
빵댕이 흔드는 거 나도 나도 보느라 고생 좀 했어. 남의 여자 빵댕이 보는 거 쉽지 않다고.
쉽지 않네요.
이게 누구 여잔데?
예, 여기가 아니잖아.
차단 노리개인가?
어,
팩트, 지금은 딜타임이다.
공부 워로드 할 때 이거 안 피한다.
몰라, 끝만 유지해.
어, 한류는 뭔가 캐릭이 재밌어 보인다.
약간 좀 굉장히 빠르긴 해. 내가 또 신속이라서. 보통 환류는 안 빠릅니다.
스페 두 번씩 쓰니까 카사딘 보는 느낌이네.
그런 느낌 나겠지? 아, 나 글로가 왜?
아이 아이 아이.
무책임하네 이 친구. Good. 선생님들 더보기 하시고 더보기 하시고, 아, 채팅 치는데 자꾸 로딩 하시고 준비 다 되시면 완료 눌러주세요. 아이씨, 예스씨 누르는데 내가 지금, 응? 야, 내가 칠십일 퍼센트인데? 아니 해피야, 딜하고 있는 거 맞니?
아, 그럼.
나 칠십일 퍼센트인데?
내가 나머지, 나머지 이십팔 퍼센트쯤 되겠네.
<laughs> 해명 좀.
어, 잠깐만.
가고 싶다는데 그냥 둬야지.
터지고 있네.
왔다 왔다. 이 친구 온다.
수 있는 빛이
안돼, 절로 가지마. 왔다. 나이스.
이것을 활용.
오, 이 친구가 이번에 패턴 괜찮네. 이거지. 좋아요. 카운터. 우리 딜 너무 세게 하면 안돼. 우리는 족보 모르는 찐따기 때문에 게이지 채워야 되거든요. 소리해야 되네. 너 밖에 있으면 데미지 입고 죽는다, 남미야.
아니, 씨발, 비아키스 내 빡숙인데.
<laughs> 그래서 영재 죽으셨어요?
아,
박숙특, 영줄에서 죽음.
리얼 영줄을 못하네.
아,
영줄 박숙이기는 해.
어, 미친년.
카운터 네버클인가? 실수 있네. 바로 넘어가겠다.
갖고 가면 안 되냐?
어림도 없다. 내가 불러줄게. 한 시, 세 시, 일곱 시, 아홉 시.
너 아홉, 아홉 시, 아홉 시.
야,
아까랑 똑같잖아.
똑같아?
얘는 모르지.
난 몰라. <laughs> 족보 몰라. 그럼 왜 와?
맞아. 나도, 나도 굳이 족보 안 해.
리얼.
필요가 없어.
하다 보면 외워진다.
아, 하다 보면 외워지는 것도 있어.
아, 내가 족보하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 하브레 오유. 거기만 족보지. 나머지는 몰라. 도망쳐. 이거 몰라. 죽어도 몰라 이거는.
아, 나 이제 이거 살짝 보이.
아, 아, 안 돼. 용맹 왜 썼지?
상관없어.
아, 아까워라. 두 줄밖에 못 뺐네.
이거 연속된 거 많이 보면은 전부 다 헷갈린다.
그치, 아무래도 좀 헷갈리지. 아, 맘마조 비아키스 누나. 자, 저기에 얼굴을 기대면 정말 폭진할 거야.
저거 G컵이야, 저거.
지커?
아, 잘 안
백 퍼센트 G컵이야.
해음. 아, 지금 만나고슬. 아, 진짜. 이거 지뢰야, 지뢰 나한테. 자꾸 얌미가 지뢰, 지뢰 설치해, 지뢰 설치.
아, 만나고서 내가 먹을게.
치지 말자, 카운터. 아야. 이따이. 아빠요.
이 카운터 치면은 저 장판이 늦게 없어지더라. 그 사고 많이 나더라. 왜 늦게 없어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비아 박스판에서 저거 치면은 욕 존나 먹어.
그냥 버그인데 안 고치는 건지 못 고치는 건지 그건 모르겠다.
치는 거 아니야 이거?
모르겠어.
아직 약간 덜 밀렸다. 좀 더 밀어야 돼. 이건 치자. 여섯 시로 갔어요.
어, 넘어지는데?
어, 이때 비비는 거 아니야.
피면으로
지금 비비는 거야.
피면으로 버티는 거지.
허접년.
아니 아까 회피 보니까 안 넘어지더라고.
희명이 썼겠지.
피면으로 버티는 거야, 피면으로.
아, 그런 거였어? 아니 난, 아 이게
아, 뭐,
아이, 허접.
원래 경직인가 그냥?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맞아봤는데 씨발 바로 자빠지네. 아니야? 나네요.
비가 오른쪽, 내가 왼쪽. 휘, 어, 휘들, 휘두르는 거 보면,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골반 비틀기 안 보여, 지금? 카운터.
아, 맞다. 차징, 차징 스킬이라.
아하.
차징 스킬이라.
차징은 어, 어쩔 수 없지.
아, 썼는데.
용맹
잘해보지 뭐.
폭 대기 중.
음흠.
왠지 불안한 버서커 쪽으로 가 있어야겠다.
나는 다섯 개 깬다. 피가 두 개 깰 동안. <laughs> 니 뭐 하는 거야, 피에.
내가
아, 느려, 느려.
이 팔캐리야.
확인 다 하자. 이제 다 깼냐? 다 깼고. 확인 끝.
깔아두고 움직이는 거랑 가서 때리는 거랑 같아?
<laughs>
미친년 아니야, 이거.
소서가 좀 편하긴 해. 카운터요. 밀렸다, 밀렸다. 지금도 딜, 딜 들어가나? 딜 들어가네? 들어가고 일 초 뒤에 지금 시작.
비아는 웬만한 패턴 다 들어가더라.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바로, 바로 까자.
가운데 그 늪 깔릴 때도 들어가고.
아, 정말
한 틱, 두 틱, 백.
야지.
아, 나 다 빠졌어.
잘하네요.
한 대 맞아야 돼. 다 빼버려서 모르고.
음, 아,
이게 다 까, 깎이네. 맞으면 이거 차나? 안 차네.
아,
이거 맞아야겠다. 어, 됐다.
아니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유, 그건 아니지.
아, 아, 몸으로 때워. 아, 이거 안 차네? 한 틱만.
어. 그, <laughs> 에두산 내가 일 번, 해피랑 얌미가 삼, 사 번이야. 우리 두 개면 시정 써야 되고. 시정을 안 쓰려면 열심히 밀어야겠죠? 몰라, 도망쳐. 절대 몰라, 저건. 한 번 더 하냐?
이거를 도망을 안 치고 밀면 되죠.
카운터, 이거 치면 된다.
카운터 나이스. 열 줄 빼겠지?
열 줄 안 될 듯?
안 돼, 메두사 하기 싫어.
그냥 밀자, 그냥 밀자.
오케이. 보자, 몇 시냐? 왜 아직 형줄이 아니네. 왜 피 안 깎여. 여섯 시. 폭 던지고요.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렇지.
위로 빠지고 가만히 있고 가운데 찍고 안으로. 좋아 좋아.
아니, 한가운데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안 불러주시네요.
하고.
<laughs> 형 바깥에 빼고 에조사 위치 확인. 에조사 다섯 시.
어, 씨발.
애션 써야겠다. 자리가 안 좋아. 얘 찾니?
나 그냥 죽여라. 찰 듯? 나 죽여.
죽여 죽여 그냥. 아홉 시. 얌미가 좀 못하네.
하하하하하하.
팩트다.
자, 팩트에 기반한 민두요.
그건 그래.
해포 까고 밀자.
음.
아이, 폭 하나 더 깔걸. 하나 까는데.
쌀먹까지.
미쳤네.
아니, 꿀이 안 돼서 안 깐 건데 무슨 씨발.
아, 뭔 소리야. 이거 무조건
네, 실력이 부족하면 빅템을 써야죠.
알목이라니. 아니, 사람 뭘로 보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하나 끝.
정각 뭐 주냐?
뭐 주냐?
정각 원한?
내가 볼 때 전문이 전문이
원한 예둔 뭐 <laughs> 저밭 그런 거 나오나? 아니 육십팔 퍼센트. 어?
방, 아,
전기. 네, 입찰하고 분배해드리겠습니다.
아, 방, 내가 먹어도 되지 않나?